단백질바 vs 참치 눈알 요리.
단백질바가 뭐야?
저거 그 바퀴벌레 만든 거 설국열차에서 나오는 거.
우리가 바퀴벌레를 먹느냐 참치 누나를 먹느냐.
아니 근데 잠깐, 단백질바가 왜 바퀴벌레야? 단백질바는 그냥 단백질바지.
단백질바를 뭘로 만들었냐고.
바퀴벌레.
바퀴벌레로
아니야, 단백질바를 왜 바퀴벌레로 만들어?
아,
자, 오늘 세계 괴식대전 해보도록 할 건데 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괴식대전 32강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일단은 첫 번째 산낙지 vs 코끼리 똥커피입니다.
뭐 코끼리 똥은 뭐 사양 고양이도 커피 내려 먹는데 낙지는 좀 그렇지 않나. 모가지에 걸리면은 또.
나는 산낙지는 음식인데 솔직히 코끼리 똥은 이거는 그냥 뭐가 더 괴식인지를 고르는 거니까 코끼리 똥커피가 좀 더 괴식이다.
근데 씨 사진 자체가 밸런스가 안 맞잖아.
왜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라고 왜 지 좆대로 하려 하죠?
자, 다음 저 단백질바 vs 참치 눈알 요리.
그러니까 단백질바가 뭐야?
저거 그 바퀴벌레 만든 거 설국열차에서 나오는 거.
우리가 바퀴벌레를 먹느냐 참치 누나를 먹느냐.
아니 근데 잠깐, 단백질바가 왜 바퀴벌레야? 단백질바는 그냥 단백질바지.
단백질바를 뭘로 만들었냐고.
바퀴벌레.
바퀴벌레로
아니야, 단백질바를 왜 바퀴벌레로 만들어?
아,
예.
나는 근데 사실 참치 눈알 요리가 좀 더 괴식 같아.
눈알 그 영양분 좋대.
맞아. 생선 눈깔은 맞아.
먹는 사람 많잖아.
영양분 좋아.
맛은.
어쨌든 괴식은 참치 눈알이기 때문에 요거 선택.
아니 네 혼자 주장 내뱉고 씨발 선택하지 말라니까?
<laughs>
자, 다음 바나나 메론 딸기 치킨 vs 천엽.
야 저거 그거잖아. 그 신호등 치킨이잖아 저거. 옛날에 유행했던 거.
천엽은 맛있어. 솔직히 천엽은 맛있고, 나는 솔직히 바나나 멜론 딸기 치킨 이런 거는 한 명씩 얘기해봐 그러면.
나는 천엽.
왜?
일단 치킨은 맛있어.
너 순대 못 먹지?
나 순대 좋아하는데? 나 다 먹어. 내장도 먹고.
너 뭐 식인종이야?
뭐?
아, 트름 봐. 신호등 치킨이 조금 더 괴식이지 않나. 천엽은 맛있거든요, 솔직히.
아, 오케이. 그럼 다수의 의견을 따라 바나나 메론 딸기 치킨이 좀 더 괴식이다. 자, 다음은 번데기탕 vs 개구리 뒷다리 튀김.
예.
내가 번데기탕은 먹어봤는데 개구리 뒷다리 튀김은 안 먹어봤거든? 근데 저거 맛있다던데.
예.
개구리 진짜 존나 맛있어, 진짜로. 내가 인증할게. 나 저거 맨날 먹었어, 진짜 시골에서.
아, 진짜?
야 근데 야 개구리
저 개구리를 잡아다가 돌에다가 탁 내리치면은 고추 달리면 팔짝 끼고 죽고 암컷은 만세하고 죽는다.
번데기는 시중에서 팔잖아. 근데 개구리 안 파는 이유가 뭐 있겠지.
오케이.
번데기탕 같은 경우에는 그 국물에도 뭔가 그 번데기의 그 어떤 번데기탕이 괴식이야.
너,
개불 vs 쥐구이.
우와! 임다보다. 와, 씨.
<laughs> 임다꺼?
이거 존나 어렵다, 이거 어떡하냐?
자, 이거는 이거 얘기 나눌 것도 없어. 이거 쥐구이로 하고 넘어가고, 다음은 우설 vs 파리 유충 치즈.
에, 오케이. 음식에 유충이 들어간다는 것부터가 잘못됐지.
그치, 그치, 그치.
저건 내가 볼 때 진짜 사람 먹으라고 만든 음식은 아닌 것 같아, 저거.
오케이, 그럼 파리 유충 치즈가 더 괴식이다. 이거 나도 그거는 같은 생각이야. 자, 다음은 거위 간 요리 푸아그라 vs 모기 눈알 스프. 아으,
근데 푸아그라는 이거 유명한 요리 아니야?
후학
원래 있는 요리 아니야, 이거?
음, 간땡이 많이 부었네, 저거.
부자들이 자주 먹는.
<laughs> 간땡이 많이 부었대. 아니, 이거는 내가 봐도 모기 눈알 스프가 좀 더 괴식이야.
에,
야, 선지 팬케이크 vs 파인애플 피자. 야, 이거는 파인애플 피자는 맛있지. 아니, 근데
맞아. 물렁콩콩하고
그
파인애플은 피자들 중에서 파인애플 피자가 좀 덜한 거지, 파인애플 피자 자체만을 딱 봤을 때는 맛이 나쁘질 않아.
뜨끈뜨끈해가지고.
뜨거운 파인애플이 싫어.
민지 팬케이크는 뭐야?
민지가 아니라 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
아씨, 민지.
이제 뉴진스 팬들한테 좆될 발언을.
자, 다음 전갈 사탕 vs 말벌주. 와, 말벌주는 소주잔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말벌 안 먹고 먹으면 되는데,
응.
예.
전갈사탕은 저걸 다 먹어야 돼. 그래서 전갈사탕이 내가 볼 때 더 괴식이야. 다음은 취두부 vs 쥐로 담근 술인데, 이건 100% 취두부야. 취두부 내가 먹어봐서 아는데 취두부는 진짜 쌉급혐이야 진짜.
아, 저 비주얼이면 후자가 더 이상한데?
다가 뭘 끓여놓은 거야, 이.
아니, 왜냐면 술은 그냥 이렇게 소주잔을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윽 하고 먹을 수 있는데, 취두부 <laughs> 먹으면 즉각 반응이 와.
아,
뱀튀김 vs 곤충구이. 와,
아, 뱀튀김 맛있다. 솔직히 말해서 나 이거 먹어봤다.
아, 유나야, 너 다 먹어봤어?
시골에서 살으면 다 먹어.
내가 봐도 약간 장어 같은 느낌 날 것 같아.
응.
근데 곤충구이는 진짜 못 먹겠다. 저 전갈 봐라. 와, 이거 전갈 봐. 저기 박쥐구이 vs 곰발바닥.
곰발바닥. 곰플레이어 닮았다, 저거.
근데 박쥐구이는 먹으면 안 돼.
맞아.
코로나 걸려.
내가 곰플레이어 쓰고 있거든?
<laughs> 어느 시대에 살고 계신 겁니까?
곰발바닥. 곰발바닥 약간 그리고 초콜릿 젤리 같고, 나도 박쥐구이가 좀 더 괴식인 것 같아.
전자.
이건 전자.
와, 이거 세다.
박쥐구이랑 쥐구이랑.
됐다, 이거.
와, 쥐 대결. 와. 그래도 후자가 나은 게 전자는 날개까지 서비스로 달려 있어서 전자.
<laughs>
아, 근데 우리 아빠가 저 쥐를 예전에 어렸을 때 먹어봤대. 구워서. 근데 맛있대.
쥐구이는 솔직히 우리 옛날 바람의 나라 할 때 그 쥐 그 고기라고 해가지고 아이템이 있었어. 내가 볼 땐 박쥐구이가 좀 더 괴식이야.
로.
거미 통조림 vs 두리안. 아, 거미 통조림이 좀 더 괴식이긴 해.
어, 거미 통조림이 괴식이야.
맞아, 이건
생긴 거부터가 괴식이야, 그냥.
어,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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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미 약간 착한 아이처럼.
말도 안 듣는 새끼.
전갈사탕 vs 취두부. 야, 이건 100% 취두부야. 전갈사탕 그냥 먹고 말어 나는.
근데 솔직히 전갈에서 뭐 특별한 맛 나겠냐?
그래서 저거 잘못 먹다가 이게 마지막에 딱 빨았는데 꼬리 잘못 물어서 독에 물리면 뒤져.
그러니까
안 돼.
아니 이미 뒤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아있을 수도 있어.
모기 눈알 수프 vs 참치 눈알 요리. 내가 볼 땐 참치 눈알이 딱 먹었을 때 탁 터진단 말이야. 참치 눈알은 터지고,
아, 그래서 또 들이키면 또 즙 나와.
그리고
들이키면.
아이씨.
모기 눈알은 그냥 넘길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볼 땐 참치 눈알이 좀 더 괴식이야 이건. 취두부 vs 낙타 머리구이.
아니 근데 웃긴 거는 취두부는 애초에 유명한 분들이 챌린지로 많이 먹었잖아.
취두부는 진짜 입에 넣자마자 바로 옥이 나와. 토가 나와. 이게 저절로 나와. 맛을 떠나서 괴식을 따진다라고 하면은 낙타 머리구이가 좀 더 괴식이긴 해. 자, 이제 4강이야. 참치 눈알 요리 vs 파리 유충 치즈. 아니, 유충 잘 피해서 잘라 먹으면 맛있대.
맛있는 거야.
아, 그럼 돈 아깝잖아.
유충이 어디 있는 줄 알고.
피자와 치즈도 저거일 수도 있어.
아, 그래 둘 다 끔찍하긴 하다. 이거 결승전이다 이거.
자, 박쥐구이 vs 낙타 머리구이.
메르스 대 코로나.
아, 그러네. 메르스 vs 코로나네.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내가 코로나를 걸려본 사람으로서 메르스보단 코로나가 좀 낫던데?
어우, 이제 상식어.
결승 파리 유충 치즈 vs 박쥐구이.
여기서 솔직히 파리 유충 치즈가 먹을만 할 것 같아.
아까 누가 말한 대로 그냥 뭐 유충 잘 피해가지고 파먹으면 되는데 왼쪽은 그냥 온 몸이 유충이야.
나는 박쥐구이가 좀 더 나아. 솔직히 박쥐구이 나는 아까부터 맛있어 보였거든?
아,
내일 사와가지고 생방송 때 드세요.
이 새끼.
아시겠죠?
그냥 닭고기.
형 도미노 피자 좋아해? 아니면 피자 좋아해?
나는 도미노 피자 좋아하지.
뭔 개소리야 그건 또.
내 도미노 피자 시켜봐봐. 나 지금 날 더워가지고 팔이 존나 꼬이거든? 아마 내일 파리 유충 치즈 피자 형한테 간다.
아, 어쨌든 그러면 야, 저기 박쥐구이가 제일 괴식인 걸로 하고 마무리 지겠습니다.
고추.
괴식이고.